I는 DIS고, DIS는 apart away죠. 그래서 작게 apart 계속 작게 작게 해서 떼어내는, 조금씩 조금씩 떼어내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게 diminish입니다. 그래서 더 작아지게 하는 거니까 줄이다. 어떤 사람의 평판을, 명성을 줄이는 거니까 깎아내리는 거죠. 그래서 줄이다, 깎아내리다. 자, 그 다음에 minor입니다. 자, 마이너리그, 메이저리그 할 때 그 minor입니다. 이 minor는 메이저의 상대적 개념이죠. 작은 거죠. 그래서 minor는 작은 또는 미성년자, 메이저가 전공이면 minor는 부전공이죠. 그래서 작은 미성년자 또는 부전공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magnify. 자, fy는 동사인 접미사로 뭐뭐화하다 만들다 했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크게 만드는 거니까 확대하는 거죠. Minimize는 축소하는 거고요. 그래서 확대하다, 과장하다. Temporal입니다. 이제 시간이고 짧은 시간이죠. 그 다음에 이게 형용사인 접미사이기도 하고 또 사람, 또 사물의 의미도 나타내기도 하는데 그래서 형용사예요. 그래서 짧은 시간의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일시적인, 임시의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게 temporal입니다. 자, 다음은 contemporary입니다. CON은 함께죠. 그 다음에 시간이겠죠. 여기서는 이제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인 접미사로 자의 의미, 사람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함께 시간을, 시기를 보낸 자야. 같은 시기의 사람이겠죠. 그래서 현재 시제를 쓰면은 현대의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과거의 시제를 쓰면 당대의, 과거의 시점을 같이 하는 사람이니까 당대의. 그래서 contemporary는 현대의 또는 당대의. 그러니까 temp가 일시적인 시간이라면 이 chrono는 긴 시간을 의미해요. 긴 시간을. 그래서 이 chronic 하면 오랜 시간을, 그래서 장기간에 걸친 만성적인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Night 말 그대로 밤의 한가운데니까 한밤중이고요. 자, 그 다음에 middle, 자, 중간이라고 그랬어요. 중간에 끼어드는 거야. 중간에 끼어들다 해서 간섭하다. 애드립 치자면 매들고 부모들이 학생들 공부하는 모습에 간섭하는 거죠. Meddle, 너.